가렌이 나왔네요. 일단 가렌 스펠을 보면은 난입이랑 점화라서 굉장히 공격적인 스펠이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 난입 점화 가렌 상대법은 딜 교환을 안 해주고 그냥 내 체력만 잘 관리해주면 됩니다. 괜히 1레벨 딜교했다가 이제 반피드 정도 날아가면은 딱 죽기 좋은 구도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냥 계속 딜교를 하려고 할 텐데 얌체같이 그냥 좀 잘 안 아프게 맞는 수밖에 없어요. 최대한 딜교를 피해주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가렌이 유지력이 좋기 때문에 저런 거 가지면 안 돼요. 이거 못 가, 이런 거. 내 라인전 하기 바쁘고. 남는 이로 그냥 계속 머가리 한 대씩 툭툭 쳐줍니다. 이게 맞다 보면 또 아프거든요. 가랑비에 물 젖는지 가랑비에 옷 젖는지 모른다고 때리다 보면은 피가 달긴 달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라인을 걸어줍니다. 이게 포인트야, 이게. 라인을 꼭 걸어줘야 돼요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암바 걸어주는 거죠. 이게 암바 스킬인데 암바를 꼭 걸어줘야 <laughs> 암바를 꼭 걸어줘야 된다. 그리고 룬은 침착 들었습니다. 왜냐면 가렌이 얘는 침착각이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이를 툭툭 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암바 걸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대포가 살짝 안 닿는 선을 유지해줬어요. 그쵸? 이 디테일 보셨나요? 대포가 이 포탑에 안 맞게끔 약간 걸쳐주는 디테일.
First Blood.
케일은 이것만 잘하면 돼요. 이것만 잘하면 라인전 웬만하면 다 반망할 수 있어요. 이건 풀렸네요. 오케이. 그래서 최대한 이런 식으로 <laughs> 끝까지 걸어주는 모습.
가끔 여기에 정글러들이 숨어 있어요. 그래서 박아준 거고, 이게 이제 라인이 너무 안 박히게끔 저도 이제 계속 평타랑 Q 날려주면서 라인을 최대한 이런 식으로 계속 걸어줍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케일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오케이? 가렌 유지력 보이시죠? 이거 <laughs> 풀피가 맞나? <laughs> 도란의 방패라서 유지력이 더 좋아졌어. 오케이. 무난하게 반반인데 내가 CS 더 잘 먹었죠? 이러면 라인전 굉장히 잘한 거예요. 심지어 저는 뭐였죠, 룬이? 완전 후반 룬이 아니긴 하군요. 완전 후반 룬은 아니긴 하네. 이런 식으로. 잘 노렸다, 근데 가렌? 답답하니까 저런 거라도 한 거죠. 잘 노렸어. 잘한다, 쟤. 그리고 가렌 장인이네, 저 사람. 하지만 저는 이제 텔레포트이기 때문에 집 갔다가 오면 라인전은 저의 이제 승리죠. 이래서 텔레포트가 좋은 거예요. 쇼부만 안 당해주면 그냥 무난하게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구조라. 이러면 경험치 차이 좀 나겠죠. 가렌은 텔레포트가 없기 때문에 경험치를 좀 많이 놓쳤다는 거. 라인전 할만하죠, 가렌. 이렇게 하는 거야, 라인전. 가렌은. 저는 개인적으로 가렌 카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라인전이 편하기 때문에. 야, 이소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 많이 패닥 해놨고요. 이러면 전령 우리 거죠. 잠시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 빨았죠? 이런 식으로 빠는 거예요.
더블 킬.
<laughs> 선 남으니까 좀 쳐주다 갈게요. 이 라인이 어차피 당겨진 라인이기 때문에 약간 남는 턴을 이용해서 쳐줬고요. 첫 템은 몰랑 갈게요. 몰랑. 왜냐면 가렌 상대로는 좀 몰랑이 괜찮아 보이는 게, 일단 몰랑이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좀 kiting이 된다는 점. 몰랑 추천드립니다. 자, 계속해서 암바를 걸어주는 모습. 이 암바를 계속 걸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 안전한 라인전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.
가렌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불편한 라인이에요. 누가 안 봐 좀 풀어줘 이렇게 해서 이러고 있을 텐데 먹으려고 할 때마다 응징 해주시고, CS 차이가 보시면 지금 30개 차이 나요. 이러면 킬 한 2kill 정도 될라나?
학살 중입니다.
CS 15개당 킬 1개로 들었거든요. 사실상 지금 2kill이나 딴 거나 다름이 없어요. 렙차도 나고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게임이 이미 이겨있다? 약간 이런 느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이게 좀 어느 정도 유리해졌다 싶으면 약간 이제 포탑을 좀 두들기는 플레이를 해주면 좋은데 그냥 조심해야 되긴 해요 이거. 좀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 이런 거 계속 연습해야죠. 아! 와드를 좀 깔아주고 이러면 집 갈게요. 가렌이 먼저 집 갔으면 저도 집 갑니다. 왜냐면 이제 모랑이 나오기 때문에 더 세게 라인전 해줄 수 있어요. 그리고 핑와 같은 거 하나씩 꼭 사주시면 좋습니다. 왜냐면 이 시야 같은 데 숨어버리면 와드 없을 때 약간 못 때려요.
전장의 화신.
모랑 나오니까 좀 이제 아프죠? 근데 내가 한번 빨아줄 수 있어 이거.
오케이. 손바닥 안에 있죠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와드를 이미 깔아놨기 때문에 와드를 다 깔았고. 가렌의 무빙이 달라졌어. 왜냐? 녹턴이 이제 왔다는 걸 이제 <laughs> 알고 보면 재밌습니다, 이게. 예, 알고 보면 재밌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모랑의 힘입니다, 이게. 아프죠? 오케이. 그럼 쓸게. 아, 이거 내가 실수했는데. Q를 잘못 박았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여기까지. 여기 숨어있죠?
전설의 출현.
어? 여기까지 할게요. 이거 못 밀어, 어차피. 이거 밀어봤자 내가 죽는 거라 이런 거 밀면 안 됩니다. GG. 깔끔했죠?
학살 중입니다.
가렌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패면 돼요.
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